아, 오늘 하루 씻지도 않고 뭐 하세요?
안 씻어도 눈썹이랑 입술은 했어. <laughs>
더 많이 하셔야 될 것 같은데. 뭐 하고 계신데요 지금?
지금? 김치볶음밥.
갑자기 왜 김치볶음밥 거야?
음. 애들은 먹여야 되니까.
음, 그 화장하고 오면 안 돼요? 좀 거북한데 카메라가.
난 네가 더 거북한데? <laughs> 너 옷 좀 입으면 안 되냐?
띠리린 띠리린 뜬. 이거? 평상시에 요리 잘해요?
요리요? 네. 먹을 맛, 먹을 수는 있어요.
음, 일주일에 몇 번 하세요?
일주일에? 일주일에? 일주일에 며칠이지? <laughs>
바보냐? <laughs> 일주일이 며칠인지도 몰라? 네 손가락으로 세봐. 월요일을. 아, 월요일이래.
월요일을?
어.
월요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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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월요일.
일주일에 몇 번 정도 하세요?
몰라요. 안 세봐갖고.
요리. 아니 대충.
팔 일.
팔 일? 어디서 그런 개 거지 같은 소리를 하시죠? 어우. 제 자신 있는 요리가 뭐야?
다시 있는 거? 없는데?
요리하는 거 한번 찍어볼게요.
자, 잘 뒤집지? 지금은 뒤집으면 안 돼.
뭐 팔찌 그 남대문에 산 거 가짜 아직까지 끼고 다니시네.
응? 어, 뭐, 이거? 이거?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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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이거? 이거? 뭐, 얘는 뭐야? <laughs> 얘! 어떤 얘?
예.
하지마, 가까이. 던질 수도 있어.
그 오늘 아들이 뭘 먹고 싶다 그래서 이걸 찍었어요.
오늘 김치볶음밥, 계란 후라이 세 개.
음. 본인이 딱 생각했을 때 어떻게 좀 괜찮을 것 같아요?
어떤 게?
애들한테 좋은 평을 받을 것 같아요?
원래 엄마가 한 게 제일 맛있다 그래. 아빠가 한 건 삼, 삼 위래. 엄마 한 거 일, 아니야.
왜냐면은
어, 가끔은.
아 그건 애들이 널 무서워하니까 그런 거지.
아니야. 할머니가 한 것도 일 등이라고 할 때가 있어.
음.
근데 아빠는 항상 꼴등이래.
그거는 개인적인 감정이 많은 것 같아요.
아니야. 애들은 맛평가를 잘해요. 특히 둘째, 지우가.
음, 음, 네.
얘는 미식가라서 거짓말을 하지 않아.
음.
근데 저번에 지우가 아빠가 한 거 던지더라고.
일단 아들 한번 반응 한번 봐볼게요.
네, 보세요.
야, 이거 카메라 들이대니까 그냥 이렇게 오늘 준비한 거 아니야?
응? 그치? 이거 가짜야 이거.
어?
진짜인 줄 알았어? 이거 못 먹는 거야 이거.
어. 어, 애들이 했어요?
<laughs> 아유.
민망하신가 봐요. 아이고, 뭐 이상한 헛소리 삐삐 하시는 거 보니까.
알겠어. 야, 야, 손이 덜덜덜 떨리는데.
평상시에 원래 이렇게 애들한테 맛있는 거 많이 해주시나요?
안 해줘요?
아, <laughs> 양아치네.
<laughs> 가끔 듣지.
그 옆에 계시는 저 노랑머리 외국인은 누구예요?
에? 옆집 아들.
아, 옆집 아들.
응.
왜 여기 와 있어요, 쟤는 근데?
얘 자주 와요.
아, 그래요?
응. 또 이거 오징어 또 한다고 하니까 또 왔나 봐.
음. 음.
소식 듣고.
저기 빠마는 저기, 저기 목욕탕 때밀이 아줌마 다니는 미용실에서 빠마 했나봐요?
응? <laughs>
야, 오징어 숙회.
응.
뭐 오징어.
아, 아, 엄마 얼굴이 오징어야?
<laughs>
<laughs> 어,
아니, 아빠.
아빠지.
야, 장난 아니야?
엄마는 이쁘지, 시우야. 안 이쁘다고? 야, 생각을 하는 거야, 지금?
야, 지금 보니까 네가 엄마보다 더 아줌마 같이 생겼다, 야.
<laughs> 시우야, 밥 먹어. 엄마 오징어 잘라놨잖아.
아이고, 참나, 진짜 참 엄마 같네.
빨리 밥 먹어. 시우야, 밥 먹으라고. 어, 밥 먹으라고! 아유, 진짜 그냥 좋게 얘기하면 그냥 처먹지를 하다, 그냥. 빨리 먹어. 빨리. 야!
아, 빨리.
밥 먹으라고.
아, 빨리.
이거 집으라고. 안 돼. 아, 빨리, 알았어. 옆에다 놔줄 테니까 빨리 먹어. 자, 자, 자. 우리 아들은 핸드폰 없으면 밥을 못 먹어. <laughs> 아, 밥 먹으라고.
평상시에 엄마가 이렇게 좀 많이 혼내키나요?
<laughs> 그냥 웃어야지.
예?
아니요, 이래야지.
아니요.
들렸지?
아니야.
<laughs> 우리 아들이 이렇게 착합니다.
야, 밥양이 많네. 근데 최근 들어서 키가 많이 컸어요.
예, 많이 컸죠.
예, 잘, 역시 잘 먹어야 돼.
자, 키 자랑하는 거야, 갑자기?
오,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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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야.
<laughs> 시우야, 너 아빠보다 커.
이야.
지금. <laughs> 아빠보다 커.
아, 우리 집에서 우리 큰아들 별명은 생선가시, 나무가지, 인삼뿌리. 예, 말라가지고. <laughs> 지금, 어, 위통을 벗으면 갈비뼈가 몇 개 있는지 다 나옵니다.
안 돼, 사람들 놀래.
예.
어, 놀래. 안 먹고 사는 줄 알고.
야, 반숙을 해먹네. 계란 후라이 몇 개 들어간 거죠, 여기?
제이요.
세 개? 세 개씩이나 넣어?
<laughs>
지금 머리 색깔, 티셔츠 색깔, 노른자 색깔. 완전 삼색 노랭이네.
시우야, 빨리 먹어봐. 맛 한번 봐봐.
그래, 어떤가 먹어봐봐.
참치 넣어서 참치. 아, 빨리 먹으라고!
아, 참치게.
가짜로 먹지 말고. <laughs> 빨리 먹어봐. 간이 맞나 봐봐, 빨리.
와하하.
아, 진짜 먹어보라고. 뜨거워?
어때?
뜨거워.
아니, 맛이 어떠냐고.
아니, 맛이 어떠냐고.
안 먹어요.
뭐라고?
맛있어?
내 거 오늘 밥은 뭐야?
시우 먹다 남은 거.
야, 이씨.
<laughs> 시우 남길 거지? 시우야, 왜 안 먹어? 벌, 벌써 배부르다고? 이렇게 많이 남았는데? 해봐. 너 아까 맛있다 그랬잖아. 아, 뭐 어쩔 수 없지. 아빠 거 밥 해야지 뭐. 알았어, 가.